네, 안녕하세요. 일, 이 차선이 좌회전 차선이고 삼 차선이 직진 차선입니다. 예, 진행을 하는데 이럴 때 갑자기 좌회전 대기하고 있다가 차가 밀리니까 우측으로 갑자기 껴드는 차들이 있어요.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. 네, 이번에도 또 이어지는 일, 이 차선이 또 좌회전 차선이고 직진할 때 조심하셔야 되는 게 갑자기 또 끼어들거든요. 네. 네, 이번에는 우측 끝 차선에서 차가 갑자기 끼어들죠. 또 하나 또 더 변경합니다. 예. 왜 그러나 봤더니 우측이 좁아지는 도로 차선이 하나 없어지네요. 네, 그렇죠. 그래서 천천히 조심하면서 앞을 보면서 항상 주의 진행을 해야 됩니다. 예, 어, 이건 뭔가요? 예, 오토바이가 갑자기 칼치하고 들어오죠. 예, 이 오토바이 항상 이렇습니다. 항상 늘 조심해야 됩니다. 좀 천천히 천천히 릴렉스하게 운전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여기서도 차가 이제 정지 신호에서 지금 직진 신호로 바뀌었는데 또 다른 오토바이, 이 보세요. 또 칼치기가 들어오죠. 예, 항상 늘 조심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좌회전 차선에 대기줄이 길 때는 갑자기 변심하여 끼어드는 차가 있으니까 늘 조심을 하시고요. 또 오토바이가 요즘에는 중앙선 쪽으로 칼치기라 들어오는 경우가 많으니까 항상 조심해서 운전하시기 바랍니다. 예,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